그래도 어찌저찌 공연 올려 반디.
아니, 서로 핸드폰 보면 촬영이 안 되잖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뭘 안녕하세요야. 하나 둘 셋 하면 핸드폰 내려놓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는 이제 연극 영상 동아리 반디에 있는 저희 영상 촬영 촬영을 맡고 있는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연극 배우분들께서 이제 저희 합을 맞춰보기 위해 아트센터를 대관한 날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저희는 뭘 하러 갈 거냐? 이제 저희가 연극이 나오는 과정을 담기 위해서 지금 아트센터로 한번 가볼 겁니다. 네, 한번 그러면 가보실까요?
Let's get it 해볼까요?
가봅시다. 어, 지금 사실 저도 이게 처음 보거든요. 연극 영상을 준비하는데 어, 저도 대관에서 이렇게 촬영을 진행해 본 적이 처음입니다. 여기 이제 연극 배우분들께서는 어떻게 연기를 연습을 하실지 오늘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응, 예.
저희가 지금 아트센터인데요. 저희의 연극을 여기서 이제 올리게 됩니다. 여기를 대관을 하여서 저희가 진짜 실제처럼 연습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완전.
실제로 여기서 이제 학번 이름 쓰고.
그렇죠. 저희가 여기서 표를 나눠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연명부를 작성을 하시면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 표 하나만 주세요.
어, 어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하나, 아니, 거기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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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laughs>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한산기 오랜만인데? 어, 어, 배우 배우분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좀만 더 쓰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상치 못한 일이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 자, 비밀의 오픈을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뭐든지 얘기해봐.
이번에 이번에 연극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어, 이, 이런 느낌 너무 오랜만이야.
한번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까?
부장님, 저 정말 한다면 하는 놈이라고요.
타실 때 발이 빠질
빨로마요.
생긴 대로 노는구나.
우리 이상한 역은 승객 여러분의
어떤 역할이세요?
어, 저 <laughs> 순진한 대학생이요.
혹시 순, 순진한가요?
스발로마!
타이밍 맞추기가 너무 어렵네요.
음, 어렵지. 타이밍 맞추기 어려워. 근데 아직 아직 한 달도 안 했잖아.
그 시간 그 자리에. 아 진짜 큰일 났다. 오늘도 그 시간. 아, 아니, 큰일 났다.
음, 잘하고 있어.
안녕. 안녕. Thank you. Thank you. 안녕. 안녕.
시청역이에요, 시청역!
도현 씨.
변함없이가 빠졌어.
<laughs> 아니 서로 서로 찍고 있어. <laughs> 서로 핸드폰 보고 촬영이 안 되잖아요.
촬영 서로
안녕하세요.
어때 어때?
이게 약간 인터뷰하는 그게 선뜻 권하기가 좀 그렇다.
나 그냥 권해버려.
그냥.
<laughs> 아!
어, 예, 예,
어때 어때요? 지금 조연출하고 계신데 어떤 것 같아요? 카메라 여기 보고 조연출 지금 어떠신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오늘 첫날이라서 결국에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은데 한번 연습하다 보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주노하.
주노.
열차가 정역을 출발하여 우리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열차가 도착하기 전.
아, 깜짝이야.
뭘 봐요? 이상해요. 아빠, 아빠, 와따껌 먹을래요? 와따껌? 홍성껌? 뭐야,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왜 자꾸 깨우는 겁니까?
다 당신을 위해서라고요.
도대체 당신은 언제 잠들 겁니까?
왜요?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전 이제 곧 내려야 하니까요. 심하진 않지만 바로 이 장면만큼은 정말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그러고 나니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더라고요.
정말 아무런 생각이 안 나요.
지금 연극 삼 회차 <laughs> 대배우인데 이번 공연은 어떠신 것 같습니까?
할 때마다 힘들어요.
<laughs> 다 잘하고 대배우.
사람들 다 잘하고 잘하고 매번 사람들이 바뀌니까 이 성격상 너, 저랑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진짜?
다음 학기 때는 못할 것 같고요.
그거 지금 일 년 반짜리 얘기하고 있는 거 알아?
어, 택시, 택시로 택시로 이것도 삼 회차거든요. 저희 많이 친해졌거든요.
어. 많이 친해졌어?
저희 일 회차 때는 안 친했는데 네, 네, 친해지길 바래요.
그 일 년 반 만에 드디어 친해졌구나.
<laughs> 저희 뮤지컬도 같이 보러 가기로 했거든요.
천년만년 사 학년 때까지 같이 하자.
네. <laughs> 아, 안 할 거예요. 다음 학기 때 안 해. 안 해. 안 해? 난 할 건데? 콘서트 너무 좋다?
뛰어 내려가지고 이거 아니면 두 번째가 두 번째가 뭐냐면 이거야. 이거야. 어때? 어떠세요?
Not bad.
아, not bad. 아.
동영아,
어, 여기.
여기 보면은 여기 출장
동영이, 동영이 많이 혼나는데? 괜찮아 보이지? 응? 괜찮겠지?
아,
됐습니다. 착지하지 않는
네, 동영아.
이.
그래서
저기 혹시 저희 오늘 연출분이시잖아요.
네.
오늘 동영이 형 많이 혼나던데.
아, 보셨구나.
예.
어, 주인공인데 연기를 못 그래서 좀 보다가 네, 좀 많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혼을 냈습니다.
아, 네, 알겠,
아직 다는 아니지만.
알겠습니다.
네. 네.
동영아, 잠깐만.
네, 괜찮?
아닌 것 같은데.
네네네.
예, 저는 뭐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자꾸 이거 하면은 저거 해라, 저거 하면 이거 해라 해가지고 살짝
그거 너 생각해서 해주는 거고.
저도 나름 사람이지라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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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런 것 같은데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싶기도 하고.
대동이야.
에이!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맞춰.
더 뛰어요.
더 뛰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가서 연습해.
동시에 날아가는.
아니. 아, 씨! 이건 나란 말이야, 이 자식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아니야, 더 됐을지도 몰라요. 내 모습이 나타 그렇게 오래
되잖아.
를 내가 안고 그 다음에
너가 계속 여기서 이런다니까? 뭐냐, 어디냐?
그 원래 네네 맞아요 하고
여기 지하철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도 있는 데를 너가 안 한다니까. 그 전에도 안 했어. 그래서 여기를 뛰어넘고 내 생각에 그래서 동혁 오빠가 여기를 뛰어넘고 딜을 한 것 같아. 그치?
그 아까 이제 예, 한 번만 해봐.
여기서 얘가 이걸 안 해, 진서가 이걸 안 해서. 그치? 그리고 진서가 스발로마 하고 나서 동혁 오빠가
성질을 낼 수 있어.
나는 영원히 내리지 못할 거라고요. 죽었는지도 몰라요. 죄송합니다. 벌써 오래전부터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여기가 집이야. 야, 집, 집 크다. 그 부자겠네. 아버지는
이러니 누가 좋아하겠어요?
아저씨도 작작 쳐주세요.
아, 그럼 그럼 작작 먹어야지. 작작. 작작. 작작.
잠깐만요.
그래도 어찌저찌 공연 올려 반디.
괜찮네. 표정 연기가 다들 괜찮네.
표정 연기 한번 해줘.
왜 그러셨어요, 저한테? 그럼 안 내시는 거잖아요.
콧구멍 연기도 한번 해볼래?
진짜 서운해요.
아, 역시 배우는 다르다.
감사합니다.